어, 뭐야? 카자 성우분께서 언급해주셨다고요? 뭔 소리야 이게?
카즈하가 오랜만에 복각을 해서 저도 이제 뽑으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시니까 들어가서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 양아지님과 이제 럭키님이
설마. 아 잠시만! 아 잠시만. 왜지? 나 뭐 잘못했나? 아닌데? 난 피규어라고 말한 적 없는데? 아 잠시만.
럭키님 그 뒷내용은 키키으.
이제 저기 양아지님과 이제 럭키님이 방송하시는 두 분인데 서로 이제 말싸움을
아 그거까지!
창피해 죽겠어.
아 그거까지! 그거까지 보시면 어떡해요? 아 다 보고 계셨던 거예요?
비틱 싸움을 하신 거예요. 비틱 싸움을 하신 거예요. 비틱.
안돼! 안돼! 그만! 안 돼요! 그만하세요! 아니 대체 어디까지 보신 거예요 대체? 그리고 비틱이라는 말은 또 어디서 듣고 오셔가지고.
서로 놀리고 놀다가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죠. 아, 피규어로 쓸 거니까요. 이렇게 했는데 그걸 이제 제가 계속 보고 있던 거예요. 제가 이제 도네를 피규어 성우로 해가지고
아
그렇구나.
피규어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했더니 이제 피규어 성우가 됐죠.
나는 트위치 쪽을 안 가지만 거기 계신 분들이 종종 나를 언급해서 양아지님은 아예 내 얼굴을 썸네일로 썼던데?
네.
한글로 써달래?
양아지 진짜 개생매장당하네. 야 부럽다. 나는 김신우 성우님 <laughs> 불러주셨는데 넌 남도영 성우님까지. 지금 기분이 조금 모호하네요. 좋으면서도 싫어요. <laughs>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하필 처음 보신 장면이 양아지랑 저랑 비틱 싸움하고 있는 걸 보시게 한 점 너무 죄송합니다. 도방을 해요. 양노을 제발 토템 좀 해줘.
럭키야, 나 지금 풀돌 풀제 대리가챠 중이거든?
아 무기 4개요? 구경 좀 할까 우리?
아 잠깐만, 럭키 뭐하고 있는데?
응 도방 중이야?
보고 있구나. 아 진짜 제발 뭐하는 거야! 원래 이런 게임 아니었잖아.
<laughs>
너 왜 이렇게 변했어? 너 나랑 헤어지고 싶어?
아 이게 좀 성능 별론가 본데?
빨리 나오라고!
어?
오케이.
미친 거 아니야?
자, 이제 무기 3개만 나오면 된다.
미쳤네? 근데 못 뽑이니까 뭐.
무기 3개만 뽑자. 아니 20만 개였는데 지금 몇 개야? 39,000개!
20만 개? 지금 시청자 돈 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임?
튕겨서 미안해. 양아지 김럭키 왜 유튜브에 팔았어 그거를.
아 느낌 쎄한데 이 새끼?
오! 나이스! 아사사타라다타타 활!
설마?
다따라다따따따.
노을아 잘 봤어. 방송 열심히 해. 토템 안 해도 되겠다. 요이미야를 뽑아요. 여기 저자 그 토템이 괜찮나? 그 시간이 된다면 그 제 방송에 자리 살짝 쿵 부탁드려도 될까요? 5,000원 주죠. 돈으로 움직여.
아, 토템인가요?
아, 네네네. 그거 한 번만 와주십시오.
토템 어디? 잠시만요.
뭐야.
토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노을씨, 괜찮아요. 저 양노을 토템 안 가져도 될 것 같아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니요, 아니, 괜찮아요.
근데 이거는 님들의 잘못도 있어요. 님들이 올린 유튜브를 보고 오셨는데
네.
아, 그게 저희 잘못이라고요?
아, 뽑은 건 님이잖아요.
모르겠네요. 저, 그거는 그냥 님이 똥손이기 때문에.
일단 뭐 럭키님 하는 거 한번 보죠.
넘어가요. 아, 제발.
빨리 뽑아주시죠. 저도 지금 같이 하러 가야 되거든요, 선생님.
알겠습니다. 요이미 하면 또 이나즈마 가야죠, 또. 집 한번 가야겠구만.
요이미야가 아빠가 계셔.
그렇게 말하면 조금 말이 이상하거든요. 아니, 당연히 계시겠죠, 아버님은.
무슨 계셔?
깜짝 놀랐네. 내가 오늘 일단 결정이 5,700개거든요. 갑니다.
아이고, 미끄러졌는데 이거? 미끄러졌네?
아! 아, 진짜 양아지! <laughs> 미끄러졌는데 같은 말 하지 마! 아, 신염이잖아.
제가 기운 담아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자, 담았습니다. 자, 바로 레스길이.
오케이.
야, 기호는 그렇게 넣는 게 아니야.
아, 까비. 어떻게 나온대?
<clears throat> 럭키 내가 한 번만 넣어줄게.
해봐.
으아!
<laughs> 아니, 뭐, 에너르기 파스세요?
개 시끄럽네, 진짜.
<laughs> 무친놈이네.
한번 뽑아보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노을씨 지금 갑니다.
어? 과연?
아!
와. 요이미야 씨는 조금 뽑기가 어렵네.
단차로 가본다. 단차로 가본다.
단차 3번?
세 번 가봅니다.
어이구,
아유, 뭐 근데 단차 처음에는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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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제 오면 돼요.
네네.
이제 오면 돼요.
괜찮을까요? 괜찮을까요?
야!
괜찮을까요? 괜찮을까요?
양아지! 너 때문에! 아, 진짜 보라색이라도 떠주세요. <laughs> 반트럭만 가져오자.
아, 결제 태도가 좀 마이너스인데, 이거?
결제 태도요?
아, 진짜요?
럭키님 저 단차에서 요이미야 나왔는데?
에에. 그러면 아까 그 300만 원으로 그렇게 해주시지.
아, 60개 누구야?
아, 저 갑니다. 마지막인데.
네, 뜨지 않을까요?
그렇지! 넘어가!
이 냄새.
넘어가!
치치야 사랑해!
안돼, 안돼, 안돼! 치치 나오지 마! 치치 나오면 이졸이야! 요이미야!
안녕히 계세요. 전 가보겠습니다.
야, 나 없이 뽑을 것 같아? 한번 보자. 궁금하다. 아, 얘 뽑힐 것 같은데?
있는 것만 할게요. 어? 언니 뭐야?
장난치지 마. 제발. 지금 선고한다.
저기요님!
지금 선고한다!
안녕하세요.
너무 부러워요.
아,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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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<laughs> 해봐.
넘어가요.
헉, 뭐야?
이제 1트럭 더 해서 비티키어.
야!
아유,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 갑니다. 어허, 누구세요? 안 돼요. 부정타요. 졸로 가세요. 럭키. 제발. 아, 각자 오지 마! 야, 이놈의 새끼야! 아이씨, 치치, 너 절로 안 가? 너 죽고 싶어? 제발.
아, 모시겠습니다. 저와 함께할 요이미야십니다. 아, 잠시만. 아니야. 야, 아니야. <laughs> 잠시만요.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세요. 아, 그렇지! 아, 나이스!
거 무기는 뽑을 생각 없나?
에이, 무기는 우리 요이미야는 녹선활 좋아해요. 어? 뭐야?
잠시 후.
아, 제발! 아, 근데 뭐 안 뜰 거 아니까. 진짜 안 뜨네? 아니, <laughs> 왜 이러세요? 그 부금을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서. 아, 제발! 나와라, 나와라. 아! 나오셨나요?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뽑아버렸다, 칙쇼. 아, 뭐 한번 볼까? 공격력이 20% 증가한다고?
예시 비를 어궁 공격력 20% 올라간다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?
너무 비태기잖아. 써볼까나?